Hey, what's up guys? 안녕하세요, FITVELY 문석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운동을 할 때마다 꼭 넣는 스텝업이라는 동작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지금 보여드리는 진짜 수많은 영상들을 보시면 제가 하체 운동할 때 진짜 필수로 하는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걸 왜 하냐면 스쿼트랑 완전 다르게 한쪽 다리 운동이기 때문에 가동 범위도 길고 엉덩이를 굉장히 많이 쓸 수 있어요. 그리고 런지랑 좀 다른 게, 런지 같은 경우에 중심만 앞에 둔 상태에서 올리는 동작이라면 이거는 무게를 위로 올라가는, 무게 중심이 이동하는 동작으로 엉덩이 단축이 조금 더 강하게 됩니다. 그래서 무릎 통증 없이 고관절부터 엉덩이까지, 허벅지 앞쪽까지 전체를 쓸 수 있는 동작이니까 안 할 이유가 없어요. 대신 단점이 있습니다. 힘들어. 저는 이거를 이 주에 한 번씩만 돌리는 걸 추천드리고, 첫째 주에는 이거를 메인 운동으로 가장 먼저 하셔야 돼요. 다른 주는 이제 스쿼트를 메인 운동으로 두는 주를 두고, 다시 그 다음 주에는 이걸 메인 운동으로 자꾸 훈련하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좀 자세히 한번 알려드릴게요. 그냥 간단합니다. 다리를 지탱하고 위로 올리고 내리고 위로 올리는 동작이에요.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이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오지 않으면서 이 무릎을 뒤로 밀어줘야 엉덩이가 늘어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자, 이거랑 이거랑 굉장히 다릅니다. 들어가기 전에 무릎을 누가 이렇게 뒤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밀면은 엉덩이가 이렇게 늘어납니다. 근데 여기서 실수하는 점은 여기 밀, 밀었을 때 몸이 이렇게 틀어지면은 무릎이 오히려 바깥쪽을 향해서 다칠 위험이 있으니까 무릎을 밀더라도 무릎의 방향을 일자가 될 수 있도록 상체를 오히려 살짝 숙여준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up! 그렇죠. 쭉 내렸다가 up, 내렸다가 up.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영림처럼 뚝 떨어지면 디딘 쪽 무릎에 부담이 갈 수 있으니까 내릴 때는 최대한 사뿐히. 그렇죠. Up. 그렇죠. 이거를 열다섯 번 해주는 건데, 여기서 또 여러분들이 강도를 높이는 방법이 있는데 뒤쪽 다리까지 같이 구부린 상태에서, 그렇죠. 내릴 때도 구부리면서 앉을게요. 뒤쪽 다리를. 그렇지. 그렇지. Up. 이렇게 하면은 가동 범위를 조금 더 길게 가져가기 때문에 엉덩이에 굉장히 높은 자극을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걸 메인 운동으로 두시는 게 중요하고, 허벅지 앞쪽 여기 대퇴근막장근이라고 하는 부위부터 여기 허벅지 외측부까지 다 들어가고 엉덩이까지 힘이 다 들어가도록 여러분들이 신경을 써서 올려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게 어느 정도 됐다고 하면은 이제 강도를 높이는 방법도 알려드릴 건데 간단합니다. 사이즈를 키우는 동작이기 때문에 중량을 올려야 돼요. 그래서 이번엔 중량을 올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간단합니다. 이 자세에서 그대로 덤벨만 들고 무게중심을 이동을 하면 되는데, 항상 상체를 살짝 기울어준 상태에서 고관절 잘 빼주고 내릴 때 천천히, 그렇죠. 내릴 때 천천히 밀어주고 내리고. 이게 여러분들이 보기보다 진짜 정말 힘든 동작이기 때문에 사실 이건 남자분들, 선수분들도 많이 하고 한쪽 다리로 하기 때문에 밸런스를 잡는 근육이 많이 쓰여요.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엉덩이 사이즈에 도움이 많이 되고요. 그래서 처음에 워밍업으로 열다섯 번을 한 세트로 잡고 두 번째부터는 중량을 올려서 열두 번씩 총 다섯 가지 세트를 해주시면은 하체 운동 프로그램에 있어서 굉장히 메인이 되는 운동이 될 수 있습니다. 이거를 이제 응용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 헬스장에 있는 스텝 박스를 활용한 스텝업을 알려드릴 건데 응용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이렇게 조금 높이가 낮은 거를 활용하시면 초보자분들 쉽게 따라할 수 있는데, 아까 모델님 했던 건 우리가 기초적으로 했던 거, 이 동작은 똑같이 하시면 되는데 이번에는 응용 동작을 할 겁니다. 이번에는 엉덩이를 조금 더 펌핑감을 줄 건데 어떻게 할 거냐면 올라간 상태에서 고관절을 빼고 뒤로 살짝만 기울인 상태에서 찍고 올리고 찍고 올리고 이렇게 엉덩이랑 고관절의 텐션만 계속 주는 겁니다. 허벅지 두꺼워지기 싫고 엉덩이만 집중적으로 펌핑을 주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를 스무 번을 반복해주면은 선피로 훈련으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엉덩이 키우는 트레이닝에 꼭 넣어요. 한번 해볼게요. 오른쪽 다리만 올리고 고관절 손으로 이렇게 잡아서 뒤로 빼주고 그 상태에서 살짝 올라와서 이쪽 다리가 여기만 살짝 찍고, 그렇죠. 천천히 내리고, 그렇죠. 맞아요. 항상 이렇게 모델링처럼 상체가 기울어진 상태를 유지하면서, 그렇죠. 찍고만 올라온 다음에 엉덩이에 펌핑감을 굉장히 가져가면서 무릎 부담 줄이고 허벅지 근육 활성도를 좀 낮추면서 엉덩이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좀 프레스나 무거운 중량을 다루는 거랑 완전 다르게 엉덩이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쭉 마지막.
엉덩이 죽을 가지.
오케이, 반대.
아!
<laughs> 맞아요.
아, 잠깐만.
정상이에요. 이렇게 힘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지금 아까 두 가지 동작을 알려드렸는데 두 가지 동작을 같이 병행해 주시면 좋습니다. 사 세트, 사 세트 섞어주면 여덟 세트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한 가지 하체 운동 웜업이 되는 겁니다. 어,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내전근 트레이닝을 안 하는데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엉덩이랑 내전근을 많이 올려주셔야 팬티 라인이라고 하는 라인이 위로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같이 하체하는 날 같이 넣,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다리 와이드 두고 깍지 세우고, 이거는 몸을 오히려 너무 세울 필요가 없어요. 살짝 숙인 상태에서 쭉 이쪽 방향으로 쭉 밀어주고 거의 허벅지끼리 그렇죠. 다 닫고 그대로 쭉 밀어주고, 그렇죠. 쭉 구부렸다가 그렇죠.
아!
쭉, 그렇죠. 이게 여러분들이 집에서 운동할 때는 inner thigh라고 헬스장에 있는 그 기구가 없어가지고 안쪽 훈련을 많이 못 하시는데 이렇게 높이감이 있는 동작으로 해준다면 허벅지 안쪽이 굉장히 많이 자극됩니다. 그리고 초보자분들이 힌지를 잡는데 여기 연습하는 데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 쭉 내전근은 최대한 늘려줬다가, 그렇지, 하나 쭉 늘려줬다가 둘, 셋, 무릎이 항상 발끝 방향을 같이 따라가 줘야 돼요. 오케이. 자, 이것도 동일하게 열다섯 번씩 사 세트 해주시면 허벅지 안쪽까지 자극할 수 있습니다. 그럼 벌써 세 가지 동작을 알려드린 거고, 이제 마지막 동작 하나만 더 추가하면 하체 라인을 만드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번에는 이제 코어 밸런스 트레이닝을 하는 건데, 이런 거를 이렇게 올리면은 이렇게 돼요. 저는 밸런스 트레이닝 되게 강조를 많이 하거든요. 중심 잡히고, 만약에 이게 잘 되시는 분들은 쭉 천천히 앉고 일어나고, 이런 허벅지 트레이닝을 같이 어, 넣어주신다면은 어, 조금 더 허벅지 근육이 좀 더 발달도 높아집니다. 그래서 이런 걸 섞어주시면 좋아요. 맞아요. 왜냐면 이렇게 연습하는 것만으로도 허벅지 근육이 쓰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헬스장이 없으신 분들은 보수볼이라고 있어요. 헬스장에. 그거 사용하셔도 되고, 뭐 아니면 이렇게 매트릭스사에서 나온 거 있으시면 이렇게 쓰셔도 됩니다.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만 해도 이제 허벅지 근육의 활성도가 높아지는 거예요.
오케이. 자, 내려와요. 그래서 이건 육십 초 정도 해주시면 좋고, 이거를 응용한다면은 이렇게 불안정성을 두고 다리를 올려두고 이렇게 런지도 훈련하고 하거든요. 여기 무릎 안정성 높이려고. 그래서 여러 가지 응용 동작들이 있으니까 뭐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시고 뭐 다양하게 따라하시면 이게 나중에는 코어를 자유자재로 다 쓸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오늘 하체 운동 여러분들이 많이 물어보셨던 스텝업 동작들과 좀 응용 동작들을 좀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오늘 한 동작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제로 피티 할 때 많이 활용하는 동작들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좀 따라 하셔서 사 세트씩만 좀 따라도 하체 라인이 바뀌는 게 느껴지실 거니까 이건 집에서도 할 수 있으니까 꼭 한번 따라해 보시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Thank you guys.